마태복음 14장 1절에서 12절 말씀까지 찾으셔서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때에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하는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을 두려워하더니
마침 헤롯의 생일이 되어 헤로디아의 딸이 연석 가운데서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하니
헤롯이 맹세로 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고 약속하거늘
그가 자기 어머니의 시심을 묻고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여기서 내게 주소서 하니
왕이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함께 앉은 사람들 때문에 주라 명하고
사람을 보내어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그 소녀에게 주니 그가 자기 어머니에게로 가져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아뢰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들으려고 합니다. 마음 문을 열게 하시고 주의 성령으로 감동되어서 그 말씀이 내 심령 관절 골수를 찔러 쪼개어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전하는 종에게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사 오직 하나님만 의지해서 말씀만을 증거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제 2020년도가 저물어 갑니다. 올 한 해도 코로나로 인해서 너무나 어려운 시기들을 온 세계가 또 우리나라가 겪고 있습니다. 2020년도 시작할 때는 이러한 세월이 올 줄을 몰랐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평생 경험해보지도 못한 이런 두려움과 코로나의 두려움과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물론 코로나의 그런 감염의 두려움과 공포도 있겠지만 거리두기로 인해서 또 많은 소상공인들이 그의 삶의 터전을 잃고 어려운 가운데 하루하루를 지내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올 이렇게 어려운 이 시기에 어떻게 지내셨는지요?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이렇게 마지막 주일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게 됨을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개인적으로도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감당할 만한 시험 또한 피할 길도 주셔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은혜로 오늘 예배 드릴 수 있게 된 줄 믿습니다.
아멘.
개인적으로 제 개인적인 얘기를 해서 죄송합니다만 저도 <clears throat> 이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마음이 위축되고 목사로서 내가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될 것인가 많은 고민과 또 마음의 부담감으로 너무 힘든 한 해를 지냈습니다. 또 봄에는 제가 모든 체력이 다운돼서 이 마당을 한 바퀴를 또 돌지 못할 정도로 제가 몸이 극심히 약해져서 정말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막막했지만 또 하나님께서 힘주시고 은혜 주셔서 또 이렇게 체력을 회복시켜 주셔서 다시 목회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은혜가 저는 개인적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연약한 이런 몸의 연약함이 어떤 연약함이 있는지 모르지만 죄송합니다만 제가 새벽 기도할 시간에도 이렇게 잠깐 정신을 잃어서 쓰러졌습니다. 우리 장로님들과 새벽 기도행 권사님들이 놀래서 저를 부축해서 이렇게 인도했지만 참으로 저는 어려운 그런 육신적으로 어려운 세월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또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또 인도해 주셔서 정말 예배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음을 너무 감사하게 정말로 오늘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삶들은 어떤 어려움과 또 어떤 기쁜 일, 어떤 은혜의 일들이 있었는지는 모르지만 살아계셔서 정말로 정말로 살아계셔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올 한 해도 이렇게 인도해 주신 것 같이 또 2021년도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섬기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한 해가 마지막이 되면 항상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시작이 있으면 마지막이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이 먼 것 같지만 금방 오게 되어 있으면서 저는 한 해 마지막 주일을 지날 때마다 내 인생의 마지막을 생각해 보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얼마 전 TV에서 한 프로그램에서 잘 죽는 법, well dying, 이것으로 강의를 한 그런 모습을 TV 프로그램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죽는 것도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아멘.
올해의 마지막 주일이 있듯이 반드시 개인적으로도 마지막 죽는 날이 반드시 누구에게나 닥쳐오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죽음을 잘 대비할 수 있는 참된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많은 사람들은 내가 100년, 1000년, 만년 살 것 같이, 이 세상의 삶이 전부 다인 것 같이 그렇게 살지만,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부활의 첫 열매로 주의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임하신 것은 우리가 이 세상의 삶은 단지 영원한 하나님 나라 천국의 삶의 준비 기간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정말로 우리가 죽음 앞에서 어떠한 죽음을 죽어야 될 것인가? 우리는 나이가 젊은 사람이나 또 노년에 이르거나 누구든지 마음의 준비를 항상 하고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세례 요한은 오늘 본문에 나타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하나님이 우리를 모든 인류의 죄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보내주시기 전에 6개월 먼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 세상에 보내진 하나님의 선지자로 그 사명을 다하며 살아갔습니다. 그는 세상을 멀리하고 광야에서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면서 그는 많은 사람들에게 회개를 외쳤습니다. 회개하라. 그리고 세례를 그 모든 백성들에게, 회개하는 자들에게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회개는 바로 주의 길을 예비하기 위한 하나님의 사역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기 위해서 꼭 반드시 거쳐야 되는 것은 내 죄를 보고 내 죄에 대한 회개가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은혜로 축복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세례 요한은 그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예수님보다 6개월 먼저 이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예수님에게 세례를 줄 때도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누군지 분명히 알고 나는 당신의 신들매를 풀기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우리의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그는 분명히 알고 그는 감사히 여겼습니다. 그는 잘 사명을 감당하다가 오늘 본문에 보니까 헤롯 왕에게 미움을 받아서 감옥에 투옥이 되었고 어처구니 없는 비참한 죽음을 죽은 그러한 삶을 보면서 우리도 우리의 죽음을, 언제 올지 모르는 우리의 죽음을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그날을 잘 준비하는 것이 참된 믿음의 삶이요 참된 지혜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세례 요한의 죽음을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은 어떠한 죽음을 준비해야 할지를 잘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먼저 우리는 생각해 보는 것은 세례 요한과 같이 절대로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멘.
우리의 죽음은, 우리의 육신의 죽음은 새 시작입니다.
아멘.
마치 어린아이가 어머니 뱃속에서 10달을 살다가 정말로 죽음의 고통을 통과해서 이 세상에 새 생명의 호흡을 하는 것 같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육신의 죽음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새 옷을 입는 그러한 의식에 지나지 않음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죽음을 세상 사람들은 두려워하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이 죽음을 절대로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맞이하는 참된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코로나가 전 세계를 휩쓸며 모든 나라 또 모든 사람들에게 공포로 다가오는 것은 바로 코로나로 인해서 죽음이 우리에게 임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코로나라는 이 질병이, 이 감염병이 하루아침에 없어질 것 아닙니다. 어쩌면 전 세계 인구가 한 번씩 감기를 앓듯이 이 코로나를 통해서 한 번씩 큰 홍역을 치루어야지만 이 질병이, 이 감염병이 없어지지 않겠나, 그런 생각도 때로는 해봅니다. 그럴 때 연로한 사람들이나 몸에 기저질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 코로나를 통해서 공포를 느끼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 나라를 맞이할 수 있는 믿음으로 담대하게 맞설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우리 교회에서 코로나로 인해서 예배도 축소하고 예배도 드리지 아니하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서 코로나가 퍼져서 그래서 사람이 많이 죽어나감으로 인해서 그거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생명이 없는 자들이 두려워하고 공포심에 우리가 그들을 생각해서 우리는 이 예배를 축소하고 또 이 예배를 정부 지침대로 시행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이웃의 마음을 헤아리며 이웃을 배려하는 믿음의 삶입니다. 우리의 믿음과 신앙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아멘.
코로나가 오던 또 무슨 사고를 당하든 어떤 죽음이든지 우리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벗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것이 참된 믿음이라는 겁니다. 오늘 세례 요한은 그는 죽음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의의 말씀을 헤롯 왕에게 전했습니다. 당신 회개하십시오. 지금 당신이 데리고 사는 부인은 당신 동생의 부인입니다. 헤롯 왕은 부도덕한 사람이었습니다. 헤롯 왕은 헤로디아라는 자기 제수씨가 너무 아름다워서 그 미모에 빠져서 자기 동생의 아내를 자기 아내로 삼아버렸습니다. 그 동생도 형의 권력 앞에서 어쩔 수 없이 아내를 잃어야만 했습니다. 자기의 권력을 가지고 자기의 모든 정욕을 취함으로 말미암아 그는 세상의 모든 것을 누리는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없는 그 사람은 분명히 죄악된 삶을 살기 때문에 그는 항상 두려움에 빠져 살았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어떤 가운데서도 절대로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의로운 말씀을 그에게 선포했습니다. 회개하십시오. 회개해야 합니다. 당신의 부도덕함, 당신의 죄악 다 내어놓고 새로운 삶을 사십시오. 세례 요한은 헤롯 왕에게 분명히 이야기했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증거하고 말씀대로 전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한 사람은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이 세상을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의 육신을 죽이는 자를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내 영혼을 죽이는 자를 두려워하는 믿음의 참다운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죽음을 두려워하는 자는 하나님이 없는 사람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어떤 가운데서도 항상 그 두려움 때문에 두려움이 또다시 다른 두려움을 낳고 또 다른 죄를 낳고 또 두려워하고 또 다른 죄를 낳아 마지막에 멸망의 파국으로 치닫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오늘 그때라고 했습니다. 그때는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과 기적, 병 고치는 기적, 놀라운 능력이 모든 사람들에게 증거되고 나타나는 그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천국 복음이 선포되는 그때입니다. 그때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신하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그랬습니다. 자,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을 그가 듣고 나서 뭐라고 했습니까? 자기 양심의 고통, 양심의 가책, 양심의 찔림 때문에 그는 자기가 세례 요한을 죽였다는 그 고통이 있기 때문에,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예수의 능력을 행함의 소문을 듣고 뭐라고 합니까? 그가 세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서 그런 능력을 행하는구나. 공포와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힘을 얻고, 또 우리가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기뻐하며 찬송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헤롯은 어떻습니까? 주님의 소문의 말씀을 듣고 두려웠습니다. 공포에 질린 말을 자기 신하들에게 합니다. 내가 죽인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난 거 아니야? 그 능력 아니야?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 두려운 마음을 그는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속으로는 또한 그런 생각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 때는 난리와 난리가 나고 어려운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환난이 온다 할지라도 모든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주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을 사로잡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이 두려움이 오니까 그는 공포에 치달았습니다. 사실은 세례 요한을 죽이게 된 것도, 이 세례 요한이 오늘 말씀해 보니까 3절에 보니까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러자 그 요한이 헤롯에게 헤롯의 죄를 지적합니다. 뭐라고 지적합니까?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한 것이 옳지 않습니다. 그러자 자기의 죄를 드러내자 헤롯은 요한을 죽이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겼기 때문에 또한 헤롯은 다시 두려움을 느낍니다. 왜? 사람들이 두렵기 때문입니다. 내가 세례 요한을 죽이면 내가 복수하는 거예요. 자기 죄를 드러내는 그 사람을 죽여버리면 자기는 편안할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를 죽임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는 것이 무섭고 두렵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사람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때 마침 헤롯의 생일이 되어서 헤로디아의 딸, 그러니까 자기 동생의 부인이죠. 그래서 지금은 자기가 부인으로 삼았지만 그 헤로디아의 딸이 춤을 추어서 헤롯을 기쁘게 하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맹세하면서 네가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 이런 약속을 합니다. 그때 이 헤로디아의 딸이 자기 어머니가 시킨 대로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내게 주시옵소서, 이렇게 말합니다. 헤롯은 계속해서 근심하고 두려워합니다. 또 근심합니다. 그러나 자기가 맹세한 것, 자기 체면 때문에 사람을 보내서 요한의 목을 베어서 소반에 얹어서 갖고 와 요한을 죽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려움과 근심은 또 죄를 낳고 그 죄는 또 죄로 인해서 또 두려워하고 근심하고 그것이 반복되어지는 삶은 마지막에 죽음 가운데서도 두려우며 두려움과 공포 가운데 떨며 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의로운 믿음의 말씀을 붙들고 모든 두려움을 이기고 믿음 안에서 승리하며 살게 살아야 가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세례 요한은 비참한 죽음을 죽었습니다. 그래서 비참한 죽음을 죽었지만 마지막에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예수께 아뢰입니다. 여러분, 옥에 갇혔을 때도 예수님이 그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세례 요한을 얼마나 그 옥에서 이렇게 건져내고 싶겠습니까? 또 그러한 능력이 없으신 주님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위해서 아무 일도 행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길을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이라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례 요한 앞에 열려있는 하나님 나라 천국을 예수님은 바라보았기 때문에 세례 요한을 옥에서 건져내지도 아니하고 아무 일도 행하지 아니한 것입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맨 처음 교회 스데반 집사도 복음을 증거하다가 유대인들이 돌을 던져서 돌에 맞아 죽는 그런 죽음을 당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죽음 앞에서 참으로 비참한 죽음 같지만 그 죽음이 그를 이기지 못하고 오히려 그 죽음을 기쁨과 감사함으로 그 죽음을 맞이하는 스데반은 그 앞에 하나님 나라 천국이 열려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적으로 아무리 비참하고 아무리 억울한 죽음을 죽는 것 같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는 자는 참으로 복된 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하늘을 가는 그 길이 되기 때문입니다. 성도들의 삶은 이 죽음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도 얼마 전에 어머니를 하나님 나라로 떠나보내면서 어머니의 마지막의 모습을 봤습니다만 정말로 우리 이 육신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저는 너무나 확실하게 깨달았습니다. 어머니의 그 육신, 그 돌아가신 그 이 모습을 보니까 영혼이 다 빠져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아, 이 육신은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 안에 있는 영혼, 그것이 정말 우리의 진짜 삶이구나. 그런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새벽 기도를 열심히 다니다가, 우리는 뭐 이렇게 가까운 교회지만 도시에서는 새벽 기도 다닐 때 멀리 다니고 뭐 찻길도 건너가고 그러지 않습니까? 첫길을 건너가다가 새벽 기도 가다가 이 권사님이 차에 쳐서 돌아가셨어요. 그러니 사람들이, 교인들이 큰 시험이 든다고 난리치고 막 난리 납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새벽 기도를 가다가 그냥 갑자기 차에 쳐서 비명이 횡사하는 것 같이 세상적으로 눈을 보면 비참한 죽음을 죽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 길이 하나님 앞에 가는 영광의 길이 하나님 편에서 보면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배 드리다가 코로나가 걸려서 혹시 하나님 앞에 설 수도 있습니다만, 그렇다고 여러분 그러한 죽음이 비참한 죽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생명의 길이 열려있는 죽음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정말로 죽음, 비참한 죽음이라 할지라도 항상 주님 앞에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어떤 삶을 살든 주님 안에서 내가 주님이 오라 하시는 그 순간 어떤 모양이든지 내 믿음으로 주님 앞에 서야 되겠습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이 주일이 됐듯이 저와 여러분은 언젠가는 이 육신의 마지막이 옵니다. 그때 여러분은 어떻게 그 마지막을 맞이하겠습니까? 더 살려고 아둥바둥 하겠습니까? 아니면 이 세상에 있는 것 더 누리지 못해서 고통스러워하며 여러분 맞이하겠습니까? 어떠한 죽음이라 할지라도, 세례요한과 같이 비참한 죽음이라 할지라도 우리 믿는 사람의 죽음은 오히려 하나님 앞에 영광이요 하나님 앞에 기쁨의 길이 됨을 분명히 붙들고, 이 코로나의 시대에도 여러분 절대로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이 공포로 인해서 참된 믿음의 길을 버려서는 안 됩니다. 교회에서 예배드리든지 가정에서 예배드리든지 그곳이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그곳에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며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참된 믿음의 생활을 다 붙들고 있을 때 여러분 하늘 가는 밝은 길이 저와 여러분 앞에 분명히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올 한 해 이렇게 마지막 날이, 마지막 예배 드리는 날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항상 마지막이 있음을 분명히 알게 하여 주시고 그